어쩌면 좋아.
그럼요.
이거 뿌리 좀, 뿌리 좀 어떻게 좀 분양해갈까?
먹고 남는 거.
아니 이거 씨가 떨어져 갖고
그런데, 예.
내가 이걸 켄터키를 좀 먹으니까 그러는데, 거기도 이게 많아.
내, 내.
그, 나 가, 너무, 음식 먹어요?
음, 예. 다 먹어요?
그렇지 먹지. 내가 한 박스 가져온다 했더만
아, 선생님 죄송.
하나씩.
나는 또 안 드시는 줄 알고.
한 박스 가져온다고 내가 집에 있는 거 한 박스 가져가자 했더만은 아유 뭐가
아, 그래
그래, 차도 거기서 이렇게 딱
그래.
분들이나 이렇게 오면.
연결해서 타고 올라올 수
완전히 먹어야 된다. 물도 엄청 진짜.
아, 그러니까 조금 드시라고 한 바가지 드시지 말고. <laughs> 한, 아니, 하루 종일 자주 드시라고.
이 좋은 물을 왜 조금만 먹냐? 아니 먹으려고.
<laughs> 한꺼번에 말고 조금 조금씩 많이.
그러니까.
힘이 없는 거야, 내가 그러니까. 이제 나이 들고 이래.
물을 뭐 물에 못 씻어요? 이거 사려면 너무 좋겠네.
그렇게? 그렇게 하는 거야?
응. 신발이
서서 그냥 하면 돼.
신발 벗기가
어, 서서 그냥 담배.
아이고 소리 감사.
어. 아, 서서 하실, 서서 해도 돼요? 아니, 아니, 아니. 무릎이 안 아픈가 보다.
아이고 산지 않은데 먹으면.
소가 없다고 좀 상당히 크다고 그러면서 그래가지고 지금 뭐 뿌려놔서 조금 이렇게 도드라진 거예요.
생각보다
뭐 선크림 좀 바르, 계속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선크림은 그러고 그냥 그래서
칠십이다, 칠십이요. 칠십인데 내일 모레 또 가신대요.
응.
그냥. 스물 몇 번을. 근데 노래 잘해요.
그나 가서. 어, 맞아. 어, 맞아.
무명생활이 오래, 오래됐었잖아요.
응.
네.
아유,
진짜, 이렇게, 이렇게. 여기 검치.
응.
이게.
꼼수 다 좀 닦아.
이게 딱 그때가 맛있어요.
그쵸.
응.
예, 그때가 제일 많지.
응.
지금은 이제 약간
응.
버스에서 못 먹어요?
응.
뻔해져가지고, 예.
산에 가서 바로 내려가면 안 돼. 그래서
그냥, 어, 자연스러워 먹을 좀 힘들어. 어,
아, 이끼가, 이끼가 굉장히 강해.
강하죠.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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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끼 좀 봐.
누가?
어, 또 잔디 같아. 이끼 강해. 강해, 이거.
네.
어, 맞아.
한다고 하는데 안 돼.
이끼가 되게 특이해.
응.
이건
전화도
파도 맛, 맛있어.
그러니까 어제 마사지가 사람들이 엄청 많이 나갔어요.
그렇지, 지금 삼 일 연휴잖아.
근데 어, 오늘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오늘 엄청 음.
공기가 엄청 추워. 시원하다. 야, 그때는.
그러니까 아까
어, 햇살 들어오니까 엄청 시원해. 저 위에 온도가 아,
이렇게 따뜻하게 하죠.
여기, 여기 돗자리 깔아놓고 놀고 있어. 놀았잖아, 엄마랑. 옥수수 먹고.
음.
어, 여기서 어머니 생각나요.
그러니까 돗자리 깔아놓고 옥수수 먹고.
여기서
옥수수.
작년 말고 재작년, 작년에 안 오셨잖아요.
작년에 이게 재작년.
재작
아,
거기 올라가서 배 좀 내세요.
아, 맞아, 맞아.
네, 나도 고향이
내 쪽에 잡았다. 꽃길을 걸읍시다, 우리. 꽃길만 걸으세요.
맞아.
한들 한들.
한 나무만.
너무 탐나면 또 아름답죠.
음. 그렇게
그러니까요. 요거를 이게 다 구절초예요.
이거, 이거, 이거.
네. 그러니까.
꽃이 피면 하얗게 예쁘게
어, 예뻐요. 그러니까 요거를 지금 이 구절초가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아주 좋아지잖아요.
이거 크겠다.
어디?
이거 조그만 거 있잖아.
아니 너무 더워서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올려 뭐 좋을 게 있잖아, 이거, 이거.
뭐가 아니 사람
네, 몇 개만 딱 이렇게 따가. 몇 개는 있다가 이게 그쵸, 약간 껍질.
아카시아 한 개보다 더 진하네.
네요.
아카시아는 한 개는
이것도 안 관심을 거기 호수에 연결해서 지금 내려오는 거예요.
굴려.
잘 올리고 그리고 그리고 우리 집에 전에 있는 거를 저희가 갖다 놨잖아 내가.
아, 그랬구나.
어.
교회 그게 있는 게 그거예요?
어, 우리 거 갖다 놨 거잖아.
내 엄마랑 그.
응.
안 나와.
저희도 괜찮아. 안 물어.
아유, 최대한 무거운 걸 내려놓는 중이야.
뭔 기분이. 아유, 너무 좋잖아. <laughs> 이거를 그러고 있어.
아, 그래서.
하늘에 세상에 좋잖아. 아니, 조금 더 하면 하면서 다 그거 많이 안 써.
아, 리서치.
나도 맨날 페이스를 하잖아. 응.
페인트 말고 리서치.
어, 그래, 미스 있어. 야, 무광.
아유.
어서 이쪽으로 오세요, 스님도.
네, 갑니다.
네, 이쪽으로 가야 돼.
왜요? 아니, 아니, 여기 앉아도 돼요.
아니, 괜찮아요.
아니, 이리 오세요.
그쪽에 앉으셔도 돼.
요, 요 가운데. 사진 찍느라고.
응, 사진만 찍고 제가 갈게요.
드셔야지, 그냥. 글씨, 글씨는
아유.
응.
찍어줘야지.
많다. 맛있겠다.
아니, 간,
아니, 무슨 얘기를 그래 하시고, 농담을 그렇게.
간장. 어, 이거 중국산 아니에요. 들어간 거. 중국산 들어간 거.
들어드려야 되는데, 지금 팔이 아파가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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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우린 강냉이 좋아해.
맨날 우리 집에서 풀, 풀을 뽑으니까 <laughs> 사임은 없어.
야, 신발을 보니까 완전히 저, 그, 나 신발 또, 이 낯을 또 어떻게 갔다 오고. 큰일 나네.
좋게 진짜 맛있겠다. 강원도 감자전이래요. 나 이거
탁 해가 탁 뒤지가 빨리빨리 구워가 몇, 몇 접시 해가 올게.
그러면 후라이팬을 갖고
후라이팬 하나 가져.
다시요. 아, 시, 다 시작.
시작.
오케이.
자, 한 번 더. 하나 시작. 자. <laughs> 한 번 더 시. 좀 어떻게 하면 들춰보려고 했더니 이거는 <laughs> 이거는 바삭바삭.
윤기가 잘잘잘. 맞아, 맞아. 네.
됐다 맛있어요.
이거 음료수예요. 막걸리 아니에요.
그래.
요구르트. 그리운 마음 님에게로 어서 달려 가보세. 어서 달려 가보세. 시간이 흐르고 보니 이젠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가
그대 돌아서 있는 걸 혼자 어쩔 수 없었지. 미운 건 오히려 나였어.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어제 어제 끄는 거예요.
자동 아니야. 여기 여기 이게 내가 표시해놨어.
음.
되게 오래가.
음.
음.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너무 많다 이거.
고봉, 고봉, 고봉. 뭐? 어서 오세요.
네.
같이 먹으면.
이건.